오늘 첫 타석 안타 기록했던 이주형이고요. 바로 선취점을 만들었던 이주형의 적시타가 있었습니다. 무사 이 루 일 루. 이구를 오른쪽으로 멀리 날립니다. 그대로 담장 밖까지 사라지고 맙니다. 이주형의 시즌 삼 호 홈런. 이렇게 석점을 더 보태고 있는 이주형입니다.
중심 타자의 역할을 이주형 선수가 확실히 해주네요.
네,
네, 자 이렇게 되면 초반 분위기는 키움이 조금 어, 가져갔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네.
그렇습니다. 자, 빅이닝의 방점을 찍는 이주형의 쓰리런까지 스코어는 육 대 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.
자, 이주형 선수 약간의 부침이 있었지만 이 홈런 한 방으로 또 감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, 예.
네.
자, 이제 오 번 최주환과의 승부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그러니까 이번 이닝이 물론 기록상으로는 지금 연속 사 안타가 나오긴 했어요. 그러니까 선두타자 출루가 실책으로 나갔고 연속 사 안타가 나왔는데 사실은 그 전에 이 분위기를 차단할 수 있는 기회는 있었다.
음,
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승현 선수가 이닝 매니지먼트를 좀 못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. 네.
음,
물론 이제 수비수도 안 도와줬고요.
음. 삼 구는 뒤쪽 파울됩니다.
어, 이주형 선수 매력적이죠.
그렇죠.
네, 그러니까 앞으로 부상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자, 시원하게 쓰리런 프론을 장식했던 이주형이었고 최주환 낮은 공은요 파울됩니다. 자, 삼 회 초 공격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여섯 번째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 있는데 아직까지 아웃 카운트는 없는 상황.
네.
자, 높게 뜨는 타구입니다. 삼 루 쪽이고요. 오래 기다려서 류지혁 삼 회 초의 첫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았습니다.
네, 가운데네요.
음,
빠른 속구가 한가운데로 왔고 이주형 선수가 워낙 파워 툴이 있기 때문에 앞쪽에서 히팅 포인트가 형성이 되면 이렇게 큰 타구가 나옵니다.
음, 아, 그렇네요.
네. 어, 상당히 큰 타구였고요.
그렇습니다.